오빠, 무슨 책을 그리 봐요?
집중해야 되니까 말 걸지 마.
코리안드림? 무슨 뜻이에요? 아, 알겠다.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성공의 꿈을 이루는 거구나.
야, 넌 무슨 구십 년대 개념을 아직도 이야기하냐? 너 요즘 트렌드 몰라?
트렌드요? 저는 모르겠어요.
아, 이래서 인간은 끊임없이 책을 읽고 공부를 하는 거야. 자, 이 사각턱님께서 친절하게 설명해 줄게. 들어봐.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분단의 현실은 우리 국민이라면 누구나 공감하는 정신적 아픔인 동시에 동아시아, 나아가 전 세계의 평화와 안보를 위협하는 불안과 공포잖아. 이 책 코리안 드림은 분단의 아픔을 넘어 통일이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, 통일이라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지향해야 할 가치와 비전은 무엇인지 그 길을 제시하고 있다고. 책에서 말하는 통일은 단순한 남북의 물리적 통합만이 아니야. 홍익인간 들어봤지?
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라. 단군 할아버지.
그래, 이 책에서 말하는 통일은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라는 홍익인간의 비전을 바탕으로 한 통일이고, 우리의 역사와 문화 속에 자리 잡은 하늘 아래 한 가족이라는 비전의 이상적인 실현을 말하고 있어. 이것이 바로 코리안 드림이다. 이 책 코리안 드림은 한반도와 동북아시아 그리고 온 인류의 미래 발전에 기여하는 민족적이면서 전 지구적인 통일 철학을 이야기하고 있다 이 말이지. 어때? 이 이야기가 좀 괜찮은 것 같아?
와, 뭔가 두근거리네요. 조금 더 들려주세요.
더 알고 싶으면 책을 읽어보라고. 내가 다 읽고 빌려줄까?
좋아요. 빨리 읽어주세요.
뭘 빌려, 한 권 사봐. 전국 서점에 쫙 깔려있고 온라인 서점에서도 구입할 수 있다고.
<laughs> 알겠어요. 지금 바로 서점에 가야 되겠네요. 대한민국 하나의 꿈을 꾸자.
대한민국 하나의 꿈을 꾸자. 코리안 드림.
코리안드림.